사지 말고 이렇게 입으세요. 화이트 재킷. 청바지에 흰 티, 슬랙스에 흰 티, 흔히 하는 기본 코디에 화이트 재킷이 들어가면 demur한 느낌, 쥐티가 나죠. 워싱 없는 생지 데님은 슬랙스 대용이 가능한데 소품의 톤을 맞춰 포멀하게, 캐주얼한 연청 데님엔 투박한 운동화를 신어 무드를 맞췄어요. 재킷도 오버핏, 바지도 와이드 핏, 몸 전체를 덮으면 보면 답답해 보일 수 있고 소매를 걷거나 발등을 오픈해 맨살의 범위가 확보되어야 칙칙함을 상쇄시킵니다. 재킷 하나로 꾸민 느낌이 필요할 땐 얼굴 주변에 아이템을 추가해보세요. 화이트 재킷과 진주의 조합은 더할 나위 없고요. 비대칭 라인의 상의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기본 round neck 티를 입었다면 평범했을 코디인데 넥라인 사선으로 떨어지는 독특한 상의를 입어주니 꾸민 느낌이 들죠. 작정한 꾹꾹그룹 화이트 스커트와 매치해보세요. 스커트가 풍성할수록 화려한 맛을 내는데 all 화이트로 맞춰 입으면 한 벌의 원피스처럼 보이고요. 이번엔 신발을 주목해주세요. 운동화를 신은 쪽은 힘을 뺀 데일리 룩, 뾰족한 힐을 신은 쪽은 한결 갖춘 느낌. 스타일의 마무리가 왜 신발인지 알게 합니다.